사실 이 점 오 단계? 어, 이 점 오 단계여가지고 학원은 지금 문을 닫은 상태예요. 문을 닫은 상태고, 어, 미술 수업이니까 zoom 수업도 뭐 할 수 없는 상태고, 그런데 우울함은 깊어가고, 그래서 약간 다운되니까 유튜브를 잘 못하겠더라고요. 예. 기분이 좋아야지 그것도 어느 정도 <clears throat> 텐션이 있어야지 할 수 있는 건데 기분이 별로 이런 상태에서는 잘 못할 것 같아서 계속 좀 찍는 거를 계속 이렇게 하다가 오늘은 그래도 어떤 다른 걸로 기분을 좀 전환해서 찍어볼까라는 생각에 나왔어요. 음. 기분이 좋아지는 게 있어서. 음, 전 사실 식목일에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꽃을 보면 <clears throat> 너무 좋아요. 그냥 뭐 나이 들어서 좋은 게 아니라 어렸을 때도 꽃다발 받으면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clears throat> 좀 예쁠 것 같은데요? 예쁘죠? 아, 예뻐. <laughs> 어, 너무 예쁘네. 근데 좀 약간 숨 막히게 <laughs> 따닥따닥 너무 꽉 조였나? <laughs> 어, 우선은 이천이십 년도에, 음, 유월? 유월부터 지금까지, 어, 오늘 영상까지 포함하면 사십 개 영상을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어, 되게 많이 부족한 점도 많고 또 뭐 정말 그 매번 댓글에 지적하는 것 중에서 사람들이 왜 목소리랑 그 속도랑 안 맞아요? 막 이러는데 <clears throat> 제가 편집을 잘 못해가지고 좀 서툴러서 그런 게 핀트가 좀 나갔었나 봐요. 근데 사실 제가 또 핀트가 <laughs> 나간지도 몰랐어요. 저는 영상 보면서도. 근데 워낙 많이들 지적해 주셔가지고 그때 저는 사실 알았거든요. 근데 한 영상 한 <laughs> 삼십 개 이후부터는 핀트 잘 안 나가요. <laughs> 구독자도 삼백 명도 넘었고 또 저번에 칼아츠 송미나 양이랑 같이 찍었던 게 영상이 또 제가 이제까지 했던 유튜브 영상 조회보다 많이 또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음, 되게 기쁘고, 어, 이 점 오 단계고 뭐 이천이십 년 뭐 말에 뭐예요? 학원을 운영하는 모든 분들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도 힘든 가운데서 그래도 유튜브라는 이런 작은 소통 창구가 있어서 시행착오도 있었지만 굉장히, 어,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음, 조금 더, 어, 새로운 그런 시도를 많이 해보려고 하는데, 음, 우선은 저희가 십이월 달에 폴링인아트에서 그런 아이들 성향 분석하는 성향 분석, 기질 분석 뭐 이런 것들 조금 더 육아를 하는 데 있어서 또 미술 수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아이들을 이해하는 데 쉬울 수 있는 그런 키트를 만들고 있어요. 키트 판매를 M, 네이버페이인가? 네, 네이버페이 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판매를 하고 폴링인아트 홈페이지에 뭐를 개설하고, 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zoom으로 성인 수업도 진행하고 그 다음에 유튜브를 통해서, 음, 많은 미대생이라든지 또 미술 선생님 또, 어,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의 그런 고민상담 같은 거를 한번 하려고 해요. 어, 그런 소통의 창구로 활용하려고 하고, 어, 제가 이렇게 이메일 주소 남길게요. 예, 이메일 주소를 통해서, 음, 상담하시고 싶은 이야기나 아니면 또 미대생으로서 진로에 대한 고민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있으시면 그런 것도 영상으로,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보기도 하고 <laughs> 이천이십 년은 너무너무 힘들고 모두 힘든 그런 한 해였는데 저한테 유튜브는 참 고마운 존재였다는 거, 어, 그리고 구독해주시는 삼백이십 명 <laughs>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얼마 전에 친구랑 통화했는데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야, 성우야, 너 어떻게 팔로우미 그런 걸 할 생각을 했어? 야, 나 너 아닌 줄 알았어. 막 이러던데, 제가 사실 친한 사람들한테는 약간 <laughs> 까불기도 하고 뭐 장난도 치지만 웬만해서는 되게 생콩하거든요. 예, 새침한데, 어, 그래도 그런 것들 뭔가 허물고, 예, <laughs> 이런 유튜브를 했다는 것 자체가, 음, 제 스스로 조금 기쁘기도 하고, 어, 그래도 이천이십 년 허투루 보내진 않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든지 혹시 유튜브를 하고 싶어 하신다거나 뭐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도전해 보세요. <laughs> 음, 아무튼 이천이십 년의 십이월도 마무리되어 가는데 많은 분들이 건강하시고 코로나가 뭐 최대 확진자로 막 시끄러운데 모두들 무탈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안녕.